안녕하세요. 먹고 자는 힐링 캠프 먹자 캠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인생에서 두 번째 캠핑카를 보러 가는 날이에요. 첫 번째 캠핑카는 이제 바로 뒤에 있는 스타렉스. 저랑 같이 한 2년 반 동안 함께 했고요. 이제 다음 캠핑카를 보러 출발하려고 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. 기분 너무 좋은데요? 오늘 아주 즐거운 만남이 될 것 같아요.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80m.
수납이 좀 작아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뭐.
근데 옆에서 사장이 와서
이렇게 눌리면 이것도 다 없어지고.
그 밑에 불은 뭐예요? 그거 다 끄면은 밑에 불은.
요게 적산계인데 여기 요것도 이제 없어.
어제 카인드 캠핑카를 다녀왔고요. 그래서 스타리아를 보고 왔는데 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고민 중인데 차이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끌고 다녔던 스타렉스는 먼저 이 무시동 히터가 이 바닥에서 나오는데 지금 스타리아는 위에서 한 세 군데 그렇게 해서 한 네 군데 정도가 이렇게 해서 위에서 나오고 있어요. 그게 이제 첫 번째 좀 차이점이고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수전이며 냉장고가 지금 스타리아는 다 이렇게 뒤쪽으로 가 있다는 거. 근데 지금 스타렉스도 뒤에 이렇게 빼는 상이 있는데 저희가 그거를 많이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. 바닷가나 어딜 가서 뒤 트렁크를 열어놓는 거는 참 개방감에도 좋고 경치 구경하는 데도 좋은데 뭔가 거기서 조리를 하고 음식을 하지는 않았어요. 대부분 차를 뒤로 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어닝을 피고 거기에서 조리를 하고 안에서 먹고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스타리아는 그 모든 게 다 뒤로 가 있다는 거. 그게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또 두 번째는 그 조리를 해서 먹는 부분이 먹을 수 있는 상이 운전석 뒤에 이렇게 꺼낼 수 있게 되어 있다는 거. 근데 그게 이렇게 워낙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거기에서 조리를 해서 조리를 한 거를 가지고 올 때 그게 이 밖을 통과해야지만 동선이 좀 되고 그 실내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좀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원래는 저희가 이렇게 앞에 지금 스타렉스는 앞에 수전도 있고 냉장고도 이 앞쪽에 조수석 뒤에 있고 이래서 겨울에 이제 동계 캠핑을 갔을 때 그 안에서 이제 양치하고 이러는 게 좀 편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게 뒤 후면으로 모든 게 다 가 있다 보니까 겨울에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하려고 해도 이 뒤에서 씻고 다시 들어와야 된다는 거. 그게 좀 불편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스텐 수전으로 바뀐 거는 박수 쳐줄만 해요. 근데 그 물 붓는 부분이 되게 작아가지고 그거는 이제 수정해 주신다고 했어요. 이렇게 좀 크게 해서 거기가 우리가 다 손을 넣어서 이렇게 좀 세척할 수 있도록 해주실 수 있다고 했는데 예전 스타렉스는 그 물이 그 안에서 오수가 그냥 이렇게 빠지게 해놨는데 여기는 그 빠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그 샤워기로 해서 이렇게 다 버려야 된다라는 게 그런 단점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스텐 수전하고 그 조리대 사이에다가 이제 그 싱크볼을 놔서 거기에서 씻고 그 물을 그냥 바깥에다 이렇게 버리는 시스템으로 만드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이기도 하고, 그래서 아무튼 간에 지금은 결정을 못했고요. 1월 한 중순경에 그때 아마 팝업되는 차량도 이제 준비를 해 놓으실 것 같고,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방문한 후에 결정하기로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. 여러분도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